아쉽네. 하필 저 입구에서 싸워가지고. 저기서 말고 다른 데 싸웠으면 한 팀 사출당했을 텐데. 이틀 만에 도대체 몇 점이 떨어진 거지? 몰라 몰라. 와우. 아, 근데 어저께 매그너스를 너무 많이 막았다. 매그너스 진짜 짧게 했는데 사출당해가지고. 저걸로 한 100점 갈린 것 같은데? 와, 순식간에 100점 까였어.
수치스러울 결과야.
오늘 뭔가 느낌이 없는데? 레이튼 하자고? 그럴까? 오늘 뭔가 좀 잘 안 된다. 카페에 그거 어떻게 됐지? 야, 레이튼 이렇게 보고 싶으면서 너희들 내숭 떠는 거였어? 아, 진짜 짜증나. 어? 와, 너희들 왜 이렇게 부끄럼이 많아? 왜 그래? 어? 2배 차이가 나잖아. 공개 투표.
지도 레이튼 투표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를 투표를 안 하면은 투표 결과가 안 보이더라고.
크크크.
아, 뭐 어쩔 수 없이 레이튼 해야겠네요, 여러분. 자, 시작할게요. 선생님, 고양이가 있어요. 루크는 동물을 좋아하는구나. 옳지. 고양이 수수께끼를 하나 알려주마. 오케이, 들어오자마자 수수께끼 뒤졌다.
맞박에 스포엑스 붙여주세요.
25. 25잖아. 25. 맞지? 어? 아, 수학 문제 때문에 그래, 수학 문제. <laughs> 어, 뭐지? 그럼 뭐지? 잠깐만, 5분 동안에 쥐를 5마리 잡아. 어, 그럼 100마리다. 100마리. 100마리. 100마리네. 아, 내가 실수했어, 님들. 아니, 고양이 5마리가 5분 동안 쥐를 5마리 잡으면은 100마리의 쥐를 100분 만에 잡으려면 고양이가 100마리 필요한 거 아니야? 아니야? 나 문제 읽었어. 고양이 5마리가 5분 동안에 쥐를 5마리 잡는데 그러면 1분에 1마리인 거야?
궁금하지? 이응이응 이름템도 보여줘야.
아, 그게 아닌가? 100마리의 쥐를 100분 만에 잡기 위해서는 몇 마리의 고양이가 있어야 할까? 100마리가 왜 아니지? 이것도 혹시 수학 문제야, 님들? 아, 나 알겠다. 이거 5마리다.
초등학교 6학년 과정에 비례가 있다는 코인.
야, 이거 5마리야. 5마리야, 이거.
하! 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이번엔 이런 수수께끼가 있는데 풀어보시겠어요?
뭘 수학 따지는 거지?
오케이, 바로 두 번째 문제 갈게요. 뭐 20?
그냥 못.
너무 쉬워. 1은 1000. 어? 에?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A라 치면은 여긴 AA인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A야. 그럼 여기는 A야? 다시 설명해줄게. 여기가 A면은 여기는 A냐고. 아, AA. 아, 확인했어. 아, 뭐 그런 거였어? 어? 야, 이거 5다, 5. 야, 이거 5야, 이거 5. 야, 이거 5야. 5 맞지, 이거?
아, 치즈 술수에 당했느니라 앙흑흑.
이거 맞지? 100에다 0처럼, 어? 아니, 야, 여기다가 0 10이랑 이렇게 넣으면 1000배 아니에요? 아니, 맞잖아. 알파벳. 응? 야, 이거 M이네. 맞지? 미터. 하? 뭐야. 넌센스 퀴즈였어?
선생, 내가 결혼을 못하는 이유는 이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말이야. 이 수수께끼 좀 풀어주지 않겠나?
40점? 나 이해했어, 문제. 어떡하지? 응. 모르겠어.
안 되는데? 세라야 뒤집는 건 안 되는데 돌리는 건 된다. 문제 이해했지?
어? 머리 돌리라고? 이렇게? 뭘 돌리라는 거야?
자고 와도 여기일 것 같으면 앙추 크크크크.
아! 야! 여기네, 여기 맞지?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하. 뭐 이게 어려워? 어? 바보 새끼들? 문제 해결! 하. 그럼 우선 이 수수께끼를 풀어주시겠어요? 뭐 20점? 아, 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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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니네 엄마 나이를 내가 어떻게 알아? 또 수학 써야 되는 거야? 또 수학 써야 돼? 몰라.
야, 2살 아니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닌가 보네. 내가 식을 만들어 볼게, 그러면은. 뭐, X? 뭐, X, Y, 어? X, Y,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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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X, Y. 어머니의 나이가 X야. X 곱하기 2는 Y. 아버지의 나이가 Y지. 맞지? 맞아? 반응 보니까 맞나 보네? 하? 맞나 보네? 잠깐만. 그러면은, 어떡하지? 자, 여기서, 자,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다음 회에는 1.5배가 되었대. 그러니까, 이거지. X 곱하기 1.5는, Y 플러스 1. 1 더하기. 어때?
유레카.
와, 근데 사람들 반응 보니까 맞나 봐. 아, 이거 어떻게 풀지? 내가 X가 뭔지가 알고 어떻게 풀어요, 이거를. 야, 그러면은, 야, 잠깐만. 나 엄청나게 알아냈어, 님들! Y는 44. 여기 44세래. 맞지? 그러면 X는 22. 와. 아, 수학이 이런 건가? 맞지? 그러면 여기다 대입해보자. 그러면은 23 곱하기 1.5는 45겠죠? 23 곱하기 1.5는 어? 그래서 이 X랑 Y 값을 어떻게 구하냐고. 대입하라고? 님들 그러면은 내가 풀어볼게. 여러분, 제가 이 상태에서 풀어버린다고 와, 이 새끼 돈 땡기려고 수금하려고 모른 척했네 막 이런 채팅 치지 않기?
논체구마. 이 새끼 협공항 가면 감나무가 기억을 되찾는 게 사실이었네.
그럼 나 약속해주면 나 지금 바로 풀게. Y에다가 2x를 넣으라고?
아니 y가 2x면 그냥 y에 2x를 대입해서 풀면 되는 거잖아.
나 알겠다. 아, 나 알겠다. 아니, 나 진짜 알겠어.
시댕 진짜 아우.
야, 나 이거잖아. 2 곱하기. 아, 이거네. 이거네. 야!
근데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이 식이 잘못된 것 같아. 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앞에도 이렇게 돼 있잖아. 앞에랑 똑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닌가 보네. 근데 이게 왜 이거지?
이 사람 왜 병병 안 나요?
잠깐만. 여기에 왜 이퀄 있지? 응. 방금 예제 풀어봤잖아, 나. 방금은 숫자가 정해져 있는데 여기 식에는 숫자가 아니라 X라 써 있어서 모르겠어. X에다가 숫자를 어떻게 곱하냐고요! 어? X에다가 숫자를 어떻게 곱해, 바보야. X가 뭔데? X가 숫자야. X는 영어야, 미친 새끼야. 왜 저래 진짜 아까부터. 그러니까 잠깐 봐봐. 근데 이 식이 말이 안 되는 이유가 뭔 줄 알아, 님들? 만약에 X가 3이라 쳐봐.
내 사촌 동생도 풀겠다.
어? 내가 설명해줄게, 님들. 세라의 수학교실. 그러면은 1.5 곱하기 4인 거야. 그럼 6인 거야.
아냐고 왜 이래 진짜. 아니 뭘 처먹은 거야 이렇게게 컨셉일 리가 없다 씨바.
근데 1.5 곱하기 4가 6이 아니잖아. 아, 6이네? 우와, 대박 신기해. 6이네? 엄마가 3살일 리가 없는데. <laughs> 엄마가 3살일 리가 없는데? 그러면 이 식은 틀린 거야?
와, 이제 이해했다.
이거는 6인데 이거는 왜 7이야?
사실 엄마는 개였던 거임.
근데 이퀄은 왜 있어? 아, 그러면 님들 1부터 44살까지 x에다가 일일이 다 넣어봐야 되는 거야? 나보고 지금 그걸 하라고? 1.5 플러스 1.5 곱하기 x는 그거 내가 쓴 거 아니야? 이거 내가 쓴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1.5 더하기 1.5x라고? 1.55 더하기 1.5x는 1 더하기 2x 이거라고? 왜? 혹시 미안한데 님들 그럼 이 1은 어디 갔어? <laughs> 아, 미치겠네.
그럼 죽어.
<laughs> 몰라. 아, 너무 재밌어, 레이튼.
괄호를 모르는 것 같은데 괄호 앞에 1.5가 곱하기가 생략된 거야. 그래서 1.5x1, 1.5xx.
거야.
아, 나 이해했어. 아, 오케이. 나 바로 머리 굴려서 이해했어. 아니, 근데 알겠는데 어쩌라고. 이거 어떻게 푸는데? 이건 식이 아니라 그냥 설명 아니야, 설명? X끼리 어떻게 옮겨, 어떻게. 양쪽에 마이너스 2x라라고? 왜?
있는 게 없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내가 다시 볼게.
2x 마이너스 15x 1.5x 왜 1.5
마이너스 1. 이거라고? 왜?
는 1.5더라.
아, 알았어, 알았어. 이거 풀어보면 되는 거지.
2x에서 1.5x를 빼면은 0.5x. 0.5x는 1.5에서 마이너스 1 0.5. 초등학교 4학년도 풀어.
그러면은 X는 1. 엄마는 1살. 맞지? <laughs> 잠깐만, 이상한데? <laughs> 엄마가 왜 1살이야? 맞다고? 엄마 1살 맞아요? X 곱하기 2는 Y.
해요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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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해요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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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X 곱하기 2는 2야. 그럼 아빠는 2살이야. 1살 차이인 거지. 그러면 43살인 거야. 아니기만 해, 진짜. 아니기만 해, 너희들. 진짜 아니기만 해. 너네 진짜 이거 틀렸으면 내가 진짜 3개월 동안 너네 빡통이라고 놀릴 거야, 진짜.
유세라 우승.
아니기만 해, 진짜. 아니면 죽는다고? 어?
캬데세라?
<laughs> 캬!
앙쩍 쿨쩍 앙쩍 쿨쩍 앙쩍 쿨쩍 앙앙앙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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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아앙 비아앙 비아항.
아니, 근데 여기서 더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많이 힘들겠죠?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어. 넘기라고? 야, 알려줄 사람?
이 시발 너는 그냥 이렇게 미소 뻗고 있어라. 크크크크.
알려줄 사람. 1x인가? 1x는 마이너스 1. 하! 하! 아, 나 이해력 미쳤다. 저 빨리 배웠죠? 감사합니다, 선생님. 하. 아, 뭐야, 이런 거였어? 아, 왜 이렇게 쉬워?
세라님 이번 거는 떠드럭대지 마시고 머리 박아요.
진짜 짜증나. 이거 초딩들 배우는 거 아니야?
거야 뭐야.
하, 진짜 어이없어. 자, 다시 시작할게요. 아, 이제는 조금 기분이 풀렸어요. 고마워요, 레이튼 교수님. 빨리 수학 문제 나와라. 수학 문제. 하? 40점? 오히려 점수 높은 게 더 쉬워. 내가 소유한 정사각형 땅 안에서 삼각형 부분의 면적은 몇 평미터일까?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러면은 20m짜리 정사각형 10m, 10m면은 이 변은 뭐지? 어떻게 하더라 이거? 여기 이렇게 반 자르면은 여기를 구하면 구할 수 있거든? 아닌가 보네? <laughs> 바보 녀석들. 아니래. 그러면은 넓이가 어디를 말하는 거야? 여기 부분을 다 말하는 거야? 여기 면적을?
그러면은 대각선 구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 게 맞잖아. 여기를 구해야지. 여기를 구한 다음에 여기 구하고 여기에서 빼야지. 그러면 여기를 알잖아. 가로 세로를 곱하라며.
아니, 나도 진짜 욕하기 싫어. 근데 인연이 사람을 피말리게 하잘라 18.
제발 가장 큰 땅 넓이 좀 구해봐. 정사각형. 정사각형은 400이야. 요거. 맞지? 다 풀었다고? 어? 뭘 빼라는 거야?
아니, 피자 8조각에서 3조각 처먹으면 몇 조각 남겠냐고.
5조각.
그 전에 풀어놓도록.
아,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이거는 100. 그걸 반으로 나누면 50이지.
네모난 종이를 반으로 접으면 삼각형이 되긴 해.
이건 50. 50. 그러면 10 곱하기 20을 200? 가로 세로 곱하기 2분의 1. 아, 나 알겠다.
초등학생도 푸는데 할 수 있어.
아, 나 진짜 알겠다. 아, 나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세라야, 힘내라.
그러면은, 아, 알겠다. 그러면 여기가 10이니까, 이거를 구하면은,
뭔 근각 삼각형 공식이야 뒤질래? 울세라는 직각이 뭔지도 모른다고.
100. 100. 그러면 250. 그러면은 400에서 250을 빼면은, 100, 150.
이제 입금 다 된 거죠.
하? <laughs> 아니기만 해. 진짜 아니기만 해.
Look, here's my answer.
키야!
Critical thinking is the key to success.
아, 뭐, 쉽네? 정답!